안녕하세요. 최상위 제발 좀 풀리지 마라 이 두 번째 이야기 잠깐 하겠습니다. 어떤 어머니께서 최상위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그 문제집 하이 레벨, 그 다음에 불호까지 학생과 다 풀리는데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다시는 이 책을 하지 말자고 어머니께 말씀드렸죠. 최상위는 이 등급인 학생이 일 등급이 되고 싶을 때 풀리는 책입니다. 내 아이가 만약에 이 등급인데 일 등급 너무 되고 싶어. 그러면 그 고통을 감내할 수 있겠죠. 사 등급, 오 등급인데 최상위 걱정하고 있어요. 사 등급인 학생에게 일 등급 되라고 풀리는 책이 아닙니다. 그 책을 풀기 위해서 기본 자격 조건 실력이 필요합니다. 과연 내 아이가 이 책을 소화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세요. 먼저 이 등급이 되는 걸 걱정해 보세요. 이 등급이 먼저 돼 보시고 그 다음 최상위 하든지 말든지 하면 됩니다. 최상위에 나오는 문제들은 경시대회 본선에 나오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입니다. 그냥 아무나 다 상주는 경시대회 예선 말고요. 경시대회 본선에서 나 꼭 상을 타겠다, 이런 학생들에게나 필요한 책입니다. 그 책 공부한다고 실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실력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. 너무 어려워서 좌절을 맛보고 수학이 싫어질 수 있는 책이에요. 무조건 좋은 책이 아니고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상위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하는 공부 열심히 해서 삼 등급, 이 등급 하나씩 올라갈 걱정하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